어제 남은 오리알 마르타박. 요게 양파랑 고추랑 그러니까 소스 같이 주는데 이 고추가 졸라 매워요. 동남아 고추. 과일이 많으니까 좋네요. 동남아 과일 되게 비싼데 여기서는 가격도 저렴하지만 저는 어제 공짜로 몰리라는 친구한테 굉장히 많이 받아서 지금도 냉장고에 엄청 많아요, 과일이. 오늘은 이것만 먹으려고 아침으로. 이 오리알이 들어간 마르타박도 맛있지만 이건 부침개 같아요. 그리고 약간 단 거, 초콜릿하고 치즈가 들어간 마르타박, 그리고 빵, 카스테라 빵 같은 거. 한국에도 팔았으면 좋겠어요. 이놈의 개미는 하루에 한 세 번 쓸어냈는데도 계속 개미 시체들이 여기서 떨어지더라고요. 즐거운 시골 life를 보내고 있습니다. 야, 신타, 지금 어디가?
네. 이나 집에.
위나?
아.
머리는 언제 잘라?
머리는 여루디.
밤에?
아, 여루잖아요, 네. nanti요.
이따가?
이따가, 맞아, 이따가.
아,
이따가, 이따가 돼.
그러니까
야루나, 야루.
도착했지?
응. 도착했습니다.
어.
얍스켓.
뚫은?
응.
여기? Lantai tiga. Halo.
Halo.
Saya bisa masuk?
Bisa tapi pelan-pelan ada akaca.
어, 아.
Halo. Indonesia Jindes.
예.
Sangat berantakan. Ada bayi.
아기가 있으니까 조용히 해야겠네. 응. 이 친구는 신타의 best friend 위나라고 해요.
Cinta, kalau mau minum
Aku minum air. Isu.
이 친구는 수마트라 출신 바탁족 출신이에요. 신타랑 생긴 게 많이 다르죠? 이쪽은 자와족, 신타는 자와족이고. 음.
触ってもいい？手が手。
이뻐. 응.
이뻐.
응. 아유, 조심해야지.
Gitu, hai,
음. 애기가 예쁘네요. 응. 딸이래요, 딸.
Yemi-chan, Yemi-chan,
예미짱.
예미?
Yemima,
예미.
예미.
Yemima.
응.
이름은 예미.
응.
Nama wa Yemima.
응.
Yemi-chan.
이 아기는 바닥의 아기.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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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눈 봐. 너무 예뻐.
Eh, ini erai.
음. 이게 바탁 사람들이 이렇게 좀 밝은 피부예요.
응.
힘이 세네. 음. 치카라가 아르.
아.
Tadi ini punya Jessica namanya.
음.
띠냐. 에?
<laughs>
게? 게? 예미와? 예미와?
귀걸이도 했네.
Iya. Iya. Siapa? Siapa?
아, 너무 부드러워.
Siapa? Siapa saya? Siapa? Heeh.
이거는 이제 한국의 포대기 같은 이렇게 아기를 싸매고 다니는 도구 같네요. 뭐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그 동남아시아나 남미 같은 나라는 이렇게 싱글맘들이 많아요. 이런 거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질문해 볼게요.
Halo.
Kenapa kamu cerai suami?
Karena dia tidak menafkahi, dia tidak bertanggung jawab atas saya dan anak.
어, 어, 아, 음, 그러니까 一人で子供を育てるのは
Hai. Hmm.
大変ですか？
大変ですか?
Hai, 大変ですよ。
음, でも頑張ってくださいね。
はい。
はい、頑張ります。
음.
頑張ります。
지금 남편은 수마트라 섬에 이제 혼자 돌아갔고 현재 이혼한 상태인데 그 이혼한 이유가 결혼 전후 일할 생각이 아예 없대요. 일부러 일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할 생각이 전혀 없다네요. 남자를 잘못 만나서 너무 책임감 없는 사람 만나서 이렇게 고생을 하네요.
이제 점심을 주문했는데 식당이 되게 전통 느낌 나서 예쁘네요. 이게 인도네시아는 음료수가 나올 때 이렇게 밑에 이렇게 설탕이 되게 좀 두꺼운 설탕이라 해야 되나?
Halo. Pade.
그래서
Oh, mirip kowe.
이거 빨대로 빨면은 이게 씹혀요. 설탕이 많이 안 녹아요.
Mirip kamu. Diselonjor.
Bisa sih, cuma nggak. Halo.
여기 되게 분위기 좋다. Sebelum dua orang sering datang di sini.
Hmm. Sering makan di sini.
음.
Sering makan di sini dulu.
어, sering makan di sini. 어.
Waktu masih muda, wakai no toki.
어, 思い出の레스토랑.
Hmm, Pasio.
어, 場所. 어. 얘네가 젊었을 때 여기 단골이었대요. 그러니까 추억의 식당이래요.
Hmm.
여기는 되게 맛있어 보이네.
Tak mangan cepet.
이거 ini bakso?
Oh, lama nggak apa-apa, santai.
Namanya bakso? 아, mie ayam, mie ayam bakso.
Mie ayam bakso.
음. 음, 이거는 평소에 먹었던 것보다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일단 sambal.
Aku rasanya jeruk ya.
Konfirmasi.
가끔 막 작은 벌레들도 나올 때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음식에서도 나올 때도 있고 음료수에서 나올 때도 있고. 근데 원래 동남아시아 스타일이니까.
Soto. Wah, oh my 볶음밥.
음.
Iya, 나는 볶음밥.
그리고 뭐 벌레 먹는다고 죽지 않잖아요.
나는 볶음밥. Eh, 볶음 볶 국밥.
이게 볶음밥이냐? 국밥. 멍청한 게.
아, 몰라, 한국말.
<laughs> 너 멍청이 맞아?
아니야.
그럼 뭐야?
나 예뻐.
여기는 옛날 인도네시아의 고대 수도였던 족자카르타 시내인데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경주 같은 포지션이에요. 신타가 사는 클라텐은 영천? 영천 정도? 완전 시골이니까. 일단 머리부터 자르러 헤어숍에 왔어요. 와, 사람 많네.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아까워서 그냥 다른 데서 자르기로 했어요. 일단 돌아가야겠네요. 일단 돈 좀 환전할게요.
예.
ここに入れるわ。
음. 예, 환율 좋네요. 예, 사기는 안 치시네요. 여기가 바로 경찰서 근처라서 예, 좋은 곳에서 했어요.
Tugu ini Tugu Jogja.
Ini Tugu Jogja.
Ah, Tugu Jogja. 이거 유명해.
이게 뭐 족자카르타의 상징이래요.
로고, 로고.
그러니까 로고, 심볼.
Simbol.
음.
Cuman bentar, Pak.
어.
Oma hitori desyo. Oh ya udah Miro aja dulu.
예, 신타가 주차를 하고 제 선물을 사준다고 해서 걸어가기에 너무 힘들어서 이거 타고 가져서 타고 가네요.
Pak sebentar Pak ke lagi. Paling kalau nggak ada ya nanti udah nggak usah langsung pergi.
여기는 이제 족자카르타의 번화가, 제일 번화가인 말리오보로 거리라고 하네요.
Oh nggak usah ya.
서울로 치면은 명동, 그리고 일본으로 치면은 도쿄의 하라주쿠 포지션? 인력거인 줄 알았는데 인력거가 아니고 뭐 오토바이 같아요. 뒤에서 아저씨가 운전을 하고 뒷좌석이 아니고 앞좌석에 타네요. 타는 사람이. 족자카르타라는 곳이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많은 인구를 차지하고 있는 자와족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아, 여기는 진짜 산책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저녁 시간이 다 되었다 보니까 바람도 불고 별로 안 더워요. <laughs> 와. What? A little bit. Bahasa Indonesia sedikit. Bisa bahasa Indonesia. Di sini turun. Eh, turun di sini. Eh, terima kasih. Eh. Eh.
Ya, gimana Pak? Situ ya? Ya. Ya, opa sarangnya.
어. 어, 오빠 사랑해 って言われたね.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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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음. 자와?
Sawah.
자와. 음.
座ってるのは茶碗の姿よ。
음. 음.
いいでしょ。
이게 자와 전통 모습이래요. 옛날, 옛날 사람들. 음.
Itu gak oki jang oki.
음.
お前のできるよこれ。
어.
大きいだから。
알았어.
ちょっとやってみて。
大きいできる。うん、大きいじゃん。
거울 없어? 카가미, 카가미 없어?
いや、いいでしょ。
응. 그랬고?
でも、でもこれが kualitasがいい。
어.
こうやって。
Lupa.
いこ大きいかちょっと確認して。やってみて。うん。大きい。こうとこう。
이거는 이제 자와족 전통 모자인 블랑콘이라고 해요. 남자들 모자인데 그냥 이제 기념품으로 하나 선물 받았네요, 신타한테. 아, 아, 예. 나이? 나이? 아, 좋다. 되게 즐겁네요. 여기서 진짜 많이 놀고 싶은데 다음에 꼭 한번 더 와야겠어요, 여기는. 진짜 인도네시아 와보고 싶었던 나라인데 이제 와보고 싶었던 거에 비해 조금 많이 불편하고 좀 실망한 것도 있었는데 여기 족자카르타는 저랑 딱 맞네요. 되게 즐거워요, 기분이. 와, 진짜 건물도 예쁘다. 지금 이 인력거 비슷한 오토바이, 이 인력거는 아니, 인력거도 아니고 오토바이도 아닌 이 차를 이용하는데 한 이천 원? 이천 원밖에 안 들어요. 그냥 카메라 끄고 혼자 즐기고 싶어. 다음에 오면은 저거 마차? 마차도 꼭 타봐야 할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와, 여기 예쁘다.
Tuh kalau ke kiri ke rumahnya Pak Corona. Tuh, depan, depan.
아, 음. 아저씨가 뒤에서 막 설명해주면서 뭐 해주시는데 사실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제 바틱이라는 자와족 전통 옷이 있는데 이 블랑콘이라는 모자랑 뭐 한 세트라고 보면 돼요. 근데 솔직히 한복 입고 다니지 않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그래서 전통 옷은 좀 사기 그렇더라고요, 여기서. 네. 마석? 이게 자와족 전통 옷인 바틱입니다. 야스인만은 없어?
Ini 이거 야수야. ちょっと見て。
그럼 그것도 원하시잖아.
아니, ちょっと見て。
어.
Berapa?
왜 다 하나같이 더럽냐? 새 거라고 할 만한 게 없어.
Ini yang halusan itu bisa dicuci juga.
이거?
어, coba.
Itu ada kaca di belakang.
치사해, 끝을, 끝을.
Iya,
Kecil.
어, 끝을.
Nah, tak cariin yang
어, 끝발라사야 버살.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Kecil deh kayaknya.
아, 끝을, 끝을.
Itu paling besar.
Paling kalau hanya Pak yang ini. Eh, besar ini.
Hmm. Hmm.
Itu ada kartanya tapi oh nggak bisa.
Nggak bisa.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Ini yang paling besar ini.
Delapan deh
これだけでも、紙からキロならこれできる。
음. 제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요. 제 머리가, 머리 크기가 작다기보다, 아니, 크다기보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진짜 작아요. 네, 다른 가게에 왔어요. 머리에 맞는 게 없어. 어.
ある어.
블랑콘, 어. 어, 이거 좋아. 이걸로.
아니, 이거? 아니죠?
이것도 좋아, 다 좋아. 전부 좋아. 아니, 그래, 그래.
아유.
이니.
Berapa sih, Mbak?
Tak tanyain dulu ya.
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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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i. そう、色がいいんじゃないのか。
これもいい、これ.
seratus lima puluh.
Iya, itu soalnya yang bahan baju.
야, 이거, 이건 얼마야? 이니 berapaya?
Kalau yang ini berapa?
Gimana?
Kalau yang ini berapa?
delapan lima.
Oh, lebih murah ini.
Iya, lebih murah itu.
Karena lurik ya.
Iya, ini karena dari bahannya.
어, 그러면
Bahannya pakai yang bahan baju itu.
이걸로 해, 이거.
뭐야, 이것도 괜찮으니까.
어. 뭐 또 야스인 야스인 있을 때? 도치가 야스인.
安いだけど、まあ, 이걸 lurik ya.
음.
Lurikが違う, lurik.
Celana pendek.
Tapi nggak bisa dicuci ya?
Bisa.
Disikat-sikat.
어, sikat gini.
응, 응.
Mana? Oh ya. Ada, Bu.
Nomornya berapa?
B C A. Iya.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이 전통 복장 바틱을 그냥 평소에도 입- 입고 다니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신타가 옷도 한 벌 사라고 했는데 그냥 옷보다는 이 모자를 하나 더 샀습니다. 선물로 두 개나 받았어요. 이제 오늘은 돌아가고 다음에 와서 즐겨야겠네요, 여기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나 약속 있어. 그래서 이 새끼 머리는 내일 아침 잘라. 오늘 영상 끝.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나는 약속 있어. 그래. 이 새끼
아니, 아, 틀렸어. 그래.
나 갑자기 약속 있어. 그러면 이 새끼, 이 새끼 머리 아침? 아,
그래서
우리 가지고
내일 <laughs> 내일 아침. 아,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약속 있어. 어, 그래서 어, 이 새끼 머리 내일 아침 잘라. 네, 양성 끝. 안녕.
끝났어. 마치가 때리자.